오늘 어, 코 재수술 상담을 하는데요. 어, 코 재수술 상담을 할 때 이제 어, 늑연골, 어, 기증 늑연골, 어, 이런 걸 이제 사용하는 걸 뭐 많이 권유받는 경우가 많나 봐요. 재수술하는 경우에. 사실 저는 어, 개인적으로는 기증 늑연골, 또 알로덤, 알로덤은 기증 피부죠. 기증 진피죠. 이거는 사용하지 않아요. 이건 뭐 법적으로 사용하지 뭐, 안, 어, 못하게 하는 게 아니라 의학적으로는 다 사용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건 나중에 흡수율이 현저하게 낮, 낮, 낮다는 보고들이 어, 여러 논문을 통해서 있어요. 어, 우리가 만약에 늑연골이, 그러니까 연골이 부족하다면 자가 늑연골을 채취하고요. 한 일, 이 센티미터 정도, 이 센티미터 정도 절개면은 가능하니까요. 자가 늑연골을 하고요. 또 비중격 연골, 귀연골을 통해서 사실 거의 어, 코끝에 필요한 연골을 충분히 어, 확보를 할 수 있어요. 일, 일부 분들은 뭐, 어, 늑연골이 딱딱해서 효과가 좋다, 네, 그런 면이 있어요. 특히 남자 코에서는 어, 늑연골을 써야 되는 경우가 있지만, 어, 그 늑연골이 말이죠. 기증 늑연골은 이거는 대체 기증 늑연골은 남의 늑연골은 별 의미가 없어요. 딱딱하면 뭐해, 나중에 흡수되는데. 그러니까 어, 기증 늑연골을 쓰라는데 쓰라, 쓰라, 쓰는 것은 어, 이 압박을 받는 이 무게에 로딩이 걸리는 데는 쓰지 말라고 돼 있거든요. 어, 근데 그거를 많이 권유를 하나, 해요. 특히 이제 재수술 같은 경우에, 어, 많이, 어, 그 뭔가 좀 특별한, 어, 그런 게 필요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의사도 들고 신, 어, 의사도 들고 환자분들도 들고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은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은, 어, 가장 재수술에서 문제가 되는 부분이 무엇이냐. 정말 연골이 부족해서 그 본인이 마음에 안 들게 나온 게 아니거든요. 어, 물론 그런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사실은 연골 부족은 크게 문제되지 않아요. 뭐 귀연골, 비중격 연골 이 정도만 해도 어, 충분히 문제되고, 딱딱한 정도는 비중격 연골 충분히 딱딱해요. 그래서 늑연골까지 쓰는 경우는 아주, 어, 건장한 남자들의 경우, 그리고 정말로, 어, 어, 비주라든지 이런 부분이 무너져 내린 경우에 한해서 사용하는 건데요. 네, 그때도 반드시 자가 늑연골이지 기증 늑연골 아닙니다. 네. 어, 오늘 상담받는 분은요, 어, 피부가 되게 얇아요. 피부가 얇아. 그러니까 피부가 얇으니까 늑연골을 얼마 넣을 수가 없어. 아니, 늑연골에 연골을 더 넣어도 그렇게 크게 도움이 안 돼. 오히려 나중에 비치기만 하고요. 그 우리 어렸을 때요, 최소량의 법칙이라는, 최소량의 법칙이라는 게 뭐냐 하면, 왜, 어, 식물이 자랄 때 필요한 게 질소, 인산, 칼륨, 질소, 인산, 칼이 뭐 이렇게 외웠던 기억이 나요. 어, 이 중에서 칼륨이 부족해. 칼륨이 백이 필요한데 육십밖에 없어. 그러면 이것 대신에 질소와 인산을 많이 넣는다고 해서 식물이 잘 자라나요? 반드시 칼륨이 들어가야지 얘네들 아무리 많아봐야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식물이 자랄 때든 어떤 모든, 어, 뭐 코를 높일 때든 가장 부족한 부분이 해결이 돼야지, 지금 부족하지도 않은 부분이 과다하게 들어가 봐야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재수술에서, 코 재수술에서 예를 들어서 피부가 지금 너무 얇아서 문제인 건지, 아니면 정말로 연골이 약해서 그런 건지, 연골이 약하다면, 어, 비주가 약한 건지, 아니면은, 어, 콧날이 약한 건지, 이런 것들에 따라서 바로 그 약한 부분을 보완해야지 비율과 밸런스가 맞는, 어, 코 성형이 되는 거죠. 그렇지 않고 그냥 무조건 기증늑연골, 피부가 얇은데도 기증늑연골, 어, 이런 거는, 그거는 정말로 더 현명한 수술 방법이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